철수 안 하시는 바로 그 안철수님. 이분이 지금 그 설왕설래 중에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중앙일보와 인터뷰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내린 결정이 자신들, 즉 민주당의 위협이 되면 격렬하게 반응하더라. 내가 당권 도전을 선언할 때 민주당이 보인 반응은 이성을 잃은 수준이었다. <laughs> 추미애 대표의 머리 자르기 발언도 국민의당에 대한 흡수 야욕을 드러낸 것이라면서 다른 당 전대를 놓고 이렇게 시비 거는 경우가 대한민국 정치사상에 있었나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야, 이분 진짜.
와, 항상 있었어요. <laughs> 대한민국 정치 역사상 다른 당의 전당대회에 대해서 또 다른 당의 논평들이 항상 있어 왔어요. 이 양반 좀 너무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다가 본인은 범법자에 준하는 지금 그런 수준이잖아요. 욕을 먹어서 지금 당연히 먹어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안철수 그 가설들이 저지른 제보 조작 사건의 피해자잖아요. 그것 때문에도 고소당하신 분도 있고 그래요. 추미애 대표 같은 사람들. 문재인 대통령 가족은 말할 것도 없고. 근데 그 당사자가 그 이런 말 표현했잖아요. 잉크에 뭐가 마르기도 전에. 그런 식으로 지금 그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국민들한테 죄송하다고 머리 조아린 지 불과 며칠 만에 출마 이렇게 하니까 당연히 반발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보통 때 이제 뭐 명정님은 전당대회 때 반응을 한다고 하는데 보통은 이제 정상적인 상황이면 당대표나 이런 사람들 뽑히면 축하한다고 뭐 의례적으로 이렇게 반응도 내주고 그런 정도 수준인데 안철수는 지금 여러 가지가 전 읽혀요.
예.
하는 그 소리를 들어보면 내가 내린 결정에 자신들에게 위협이 되면 격렬하게 반응하더라. 정말 초등학생 같지 않아요? <laughs> 이런 표현을 쓰는 게 정말 유치한 거예요.
쫄았다는 뜻이죠.
정치인들 입장에서. 그래서 몇 안 되는 자기 지지하는 국민들한테 이르는 거예요. 민주당이 왜 나만 갖고 그러냐 이런 느낌. 다음에 민주당이 보인 반응은 이성을 잃은 수준이었다. 지금 안철수가 이성을 잃은 수준으로 지금 출마 선언을 한 거잖아요. 최소한 자숙의 시간도 없이.
지금 정신머리가 철수했습니다.
사람 말이야. 그리고 이제 진짜 중요한 거는 이 안철수가 다 예전에 며칠 됐죠. 다른 인터뷰 같은 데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가장 우려스러운 대목이 민주당에 흡수되는 것이 두려워서 출마했다. 요거예요. 민주당과 다시 합쳐지는 거를 굉장히 두려워하는, 바로 이게 지금 추미애 대표의 머리 자르기 발언도 국민의당에 대한 흡수 야욕을 드러낸 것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뭐요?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죠?
안철수는 알레르기가 있는 것 같아요. 알러지가 더불어민주당에 흡수된다거나 또는 자신이 싫어하는 뭐 친문 패권 이런 것에 관련한 피해의식 같은 게 굉장히 심하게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안철수 입장에서는 국민의당이 만약에 일부라도 민주당에 흡수되는 결과가 나오면 자기의 정치 인생은 끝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정말 이성을 잃은 발언들을 하는 것 같고요.
만약에 지금 상황에서 안철수가 국민의당 당대표로 출마해서 대표가 된다고 쳐요. 지금 분위기로 가서. 그 다음이 어떻게 될지는 다들 많이들 예상하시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쪼개질 거라고 보잖아요.
박근혜 대해 하듯이 욕 좀 찰지게 해주면 안 돼요?
그 정도의 뭐 애정이라고 해야 되나, 뭐 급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레벨이 안 돼? 레벨이 안 돼?
<laughs> 레벨로 간데.
자, 겸해서 지금 이언주의 이야기도 한번 볼게요. 이언주가 이제 모 언론과 인터뷰가 지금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어요. 그 인터뷰에서. 안철수 출마는 나 빼고 다 반대? 지금 그런 분위기가 있는 거예요. 공개적으로 안철수 출마 찬성하는 사람이 딱 이언주 하나뿐인 거지.
<laughs>
그러니까 지금 현재 국민의당 내에서 안철수 개든 아니든 이건 비상식적이라고 생각하는 국회의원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안철수 출마 찬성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공개적으로 찬성 발언한 사람이 없는 거야.
예.
유일하게 이언주만 지금 찬성 발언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아니다. 표현 안 하지만 출마를 찬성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표현했고요.
제가 이언주 의원이 인터뷰했던 인터뷰 기사, 녹취로 풀어낸 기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읽어보려고 굉장히 노력했는데 못 읽었습니다, 결국에는.
왜요?
중언부언 너무 이렇게 말이 안 되는 그 비문이라고 하죠. 그래서 결국에는 기자가 정리해놓은 그 몇 줄 요약으로 아, 그래, 그 말이 그 말이었구나 라고 해서 끝까지 읽는 건 결국엔 실패를 했는데,
야수님, 한 동네 누나였잖아요.
예.
혹시 이분한테 무슨 프로포즈했다가 채인 적 있어요? 왜 이렇게 감정적이에요?
아니, 감정적인 게 아니고, 나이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같이 학교를 다닌 적은 없어요.
응답하라 1988인가에 보면 자기 친구 누나랑 사귀잖아요.
예, 예. 아, 제가 그래도 좀 눈높이가 있는 사람이어서 <laughs> 저의 취향을 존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 스타일 아닙니다, 누나.
알겠습니다. 예. 자, 다음에 출마는 본인의 선택이고 그것 가지고 갑론을박은 소모적이다. 아니, 그건 누구나 이야기할 수 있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들자리 날자리라는 게 있다고. 지금 날자리가 아닌데 났기 때문에 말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지금 누구나 출마 누가 못하게 그런 상식적으로 당연한 거지.
예.
다음에 안철수가 당대표에 실패하면 정치적 타격이 굉장히 크다.
당연한 <laughs> 소리를 이렇게 심각하게.
그러니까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아우, 짜증나. 아.
안철수도 나름대로 그 리스크를 지고 지금 출마한 거다. 그만큼 절박한 뭔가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은 건데 이거는 이언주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거죠. 출마 자체도 정치적 타격이 커요 지금.
예.
안철수가 당선되는 게 더 타격이 클 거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예.
안철수의 출마를 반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안철수가 떨어지게 되면 그나마 정리가 쉬워져요. 안철수는 정치계 사실상 은퇴에 가까운 상황으로 갈 거야. 근데 안철수가 당선되는 경우가 되면 국민의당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예.
나올 때가 아닌 사람이 나왔어. 친한 패권으로 나왔단 말이야. 당선됐어요. 나머지 상식적인 생각하는 국회의원들 입장에서는 당황스럽죠. 당이 법적인 거 떠나서 일단 쫙 갈라지는 거예요.
예.
감정적으로. 다음에 대선 패배에 대한 책임은 안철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있다. 아, 훌륭하신 말씀이죠.
그 다음 줄이 더 충격적이었어요, 저는. 대선 패배에 대한 책임은 안철수뿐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있다고 해놓고 대선 패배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지 아직 정리가 안 된 상태다.
이것이 중언부언.
이 뭐 개떡 맞은 소리야, 이게.
위에가 있는 게 횡설, 그 밑에가 있는 게 수설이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공중파를 타고 심각하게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부끄러워요.
본인이 정리가 안 된 상태인데.
예.
근데 모두에게 책임 있는 건 맞죠. 당원들 입장에서 보면.
예.
국민의당이라고 하는 당 전체로 보면.
예. 예.
그렇지만 그중에 가장 큰 책임은 안철수에게 있다. 이렇게 정리가 돼야죠. <laughs> 후보가 못 났으니까지.
예.
어떻게 보면.
그래도 다행인 거는 대선 패배의 책임은 국민에게 있다라고 이야기 안 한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우리 모두가 국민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건 국민의당이겠죠, 뭐.
그러니까 국민의당의 그 국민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아니야. 내가 지금 저 말씀 듣고 보니까 이언주가 우리한테 한 소리네. 우리가 안 찍어줘서 떨어진 거라는 이야기잖아요.
예.
우리 모두에게 있어.
예.
우리 국민 모두에게 있어. 우리 국민 80%에게 있는 거야.
난 그걸 그렇게 콕 집어서 얘기할까봐 사실은 아, 저 인간들 이 얘기하면 어떡하지 <laughs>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무리 적이라도요. 논리로 무장하면 사실 까기가 좀 힘든데 이언주가 이런 과라서 까기가 우리 재밌는 거예요.
예.
<laughs> 뭔가 너무 허술해. 서울대 나온 변호사 출신이 아닌 것 같다는 느낌 들고요. 다음에 안철수가 당대표 되면 탈당 러시? 그러나 그 가능성은 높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건 맞을 것 같아요. 이건 맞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당 하나 새로 만들어 나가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총대 매야 되는 사람도 있고 안철수도 내가 봤을 때 자금력 같은 게 없다면 저는 불가능하다고 봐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비례의원이 지금 12명인가 13명, 13명이라고 들었습니다. 13명인데 13명을 제외한 나머지 한 20여 명 정도 되는 분들은 다 전라도 기반의 지역 의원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굳이 창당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일단 무소속 상태로만 지내도 어느 정도 자기가 관전할 수 있는 여유 시간을 버는 형태로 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가지고 민주당 쪽하고 계속 협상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도 있는 건데 탈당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안철수가 만약에 정말 당대표가 돼버리면 정말 너무 부끄럽고 황당하고 앞으로 자기들이 정치를 해나갈 때 이 국민의당이라는 간판으로 계속 정치를 할 수 있을까 걱정을 할 거거든요.
내가 생각했을 때는 탈당이 쉽지 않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탈당까지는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는데 새로 창당하는 게 힘들다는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그 구심점이 확실하게 있어야 되고요.
예.
뭔가 자금력도 있어야 되고요. 지금 국민의당이 40석이잖아요. 원내 교섭단체 만들 수준은 좀 돼야 되는데 막 그 비토하고 비난해도 또 탈당하고 창당하고 하는 과정에 있어서의 그 쏟아지는 비난들이 있잖아요. 배신에 배신에 배신 뭐 여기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 정치적 풍토에서 탈당하기보다는 이번에 동교동계 그 노인분들이 이분들이 우리가 나갈 거야 하다가 아니지.
출당시켜버린다고.
안철수 내보내면 되지. 이렇게 스탠스가 바뀌는 이유는 당 하나를 새롭게 만들고 하는 과정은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안철수가 승부사로 인정받는 그 나름대로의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였어요. 당시에 새정치민주연합을 탈당해 나갈 수 있었다는 이런 거라고 좀 보는데 뭐 더 빡치게 하면 모르죠. 나중에 상황이 바뀔 수는 있겠지만 실제로 이언주 말이 반 정도는 맞을 거라고 저는 봐요. 당장 탈당 창당하기는 굉장히 힘들다고 보는 것이고 이 부분에서 이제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도 이미 조직이 완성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호남권에.
예.
그 사람들 자리를 이 사람들이 채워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국민의당이 만약에 탈당 러시가 돼서 입당 러시가 돼도 이 사람들은 자리 보장받아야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근데 자리를 보장 못 받아. 현역 국회의원인데 지역위원장 못 해.
음,
다음 선거에 내가 공천권도 행사할 수 없어. 그런 상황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탈당하는 것보다 안철수를 쫓아내는 쪽으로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아,
예전 같으면 그게 가능했죠. 총재들 있던 정치에서는 야, 저당 한 50명 들어오라고 해. 찍소리 못하고 있다가 지역위원장 또 바뀌는 이 상황에도 찍소리 못하고 있다가 그런 식의 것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민주당 당이니까
음. 그러면 안철수가 그 민주당 안에서 했던 대로 그대로 당하겠네요.
그럴 수 있죠.
음,
그럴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다음에 만약에 탈당한다면 그 이유가 안철수가 아니라 다른 이유가 있는 거다. 요거는 그 이야기하고 싶은 것 같아요. 더불어민주당 그쪽에서의 어떤 꼬드김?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안철수를 빌미로 떡봉급에 제사 지낸다고 안철수 꼴보기 싫어 죽겠는데 욕하면서 그것 때문에 나가는 것처럼 나가지만
아니, 그러니까 안철수 아닌 다른 이유가 아니라 안철수를 포함한 다른 이유가 있는 거죠.
속마음은 다른 이야기가 있는데 안철수 핑계 삼아 나가는 거다, 껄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
정말 밉상이네요. 이언주와 안철수는 정치적 일란성 쌍둥이 같습니다. <laughs> 말하는 게 왜 이렇게 밉상이냐?
이란성 쌍둥이.
네. 엄청나게 민주당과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미움이랄까요. 뼈에 사무친 사람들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왜 그렇게 싫어하는 건지 좀 상상이 안 돼요. 이게 다들 선수들끼리 정치하는 거잖아요. 선수끼리 뭐 다 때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고 피 흘릴 수도 있는 거고 뭐 다치는 것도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이 그 정치 여정 안에서 당연한 경험처럼 받아들여야지 자기 한번 상처받았다고 뭐 철천지 원수진 것처럼 그 집안의 복수를 다짐하는 그 무사처럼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좀 이해가 안 돼요, 좀.
이언주는 사실 우리가 지금 우리 또래 사람들이 대부분 갖고 있는 민주운동권적 마인드가 없어요. 그냥 확장성으로 해서 영입된 케이스예요. 학생운동도 해본 적이 없어.
예.
자본들 속에 들어가서 변호사까지 활동했던 사람이에요. 학교도 좋은 학교 나와서 엘리트 코스밖에 안 밟았어. 그러니까 사회적 공감력 아젠다가 떨어지는 사람이었어요, 원래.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친문 국회의원들 입장에서도 같이 어울리기가 좀 그런 사람. 공감대가 없는 거예요. 같이 이야기해봐야 완전히 다른 세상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언주가 탈당에 나올 때 그런 모욕감 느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결이 다르니까 서로 잘 안 어울리게 되고 노는 물이 다른 거죠. 이언주는 오히려 새누리당이 자기랑 비슷한 코스 밟아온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면 이야기 잘 통하지. 그래껏 하는 이야기.
예, 예.
그 친북 좌파라고 하면 그게 머릿속 이미지가 딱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이 아닌 상황에서 민주개혁 세력 쪽에 몸담다 보니까 스스로 왕따가 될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처지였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지금이라도 그 바른정당이라도 가면 될 텐데.
그러니까 노동운동을 했어, 무슨 학생운동을 했어, 아무것도 사회운동을 한 적이 없잖아요.
예. 예.
주로는 이제 민주당에 있는 분들이 그런 결이 많아서 그 이질감들이 결국엔 자기가 왕따를 당했다 이런 피해자 코스프레로 탈당해 나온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입장에서는 이제 공간에 있을 때야 심한 소리 못했고 서로 간에 험한 소리 안 했겠지만 일단 적을 벗어나고 나니까 일단 민주당 당원들 분들부터 엄청난 항의 같은 걸 하고 막말할 때마다 그러면 계속 정이 떨어져가는 관계일 거고 다시는 이 사람은 이쪽으로 돌아올 수가 없죠.
그 야수님 말씀처럼 바른정당 같은 데는 무난히 가도 뭐 아무렇지도 않은 그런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예.
이언주나 안철수에 대한 트윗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그 아나달라 님이 이 영어로 쓰셨는데 발음이 재밌네요. 아나달라. 아나달라 님이 기자간담회를 보니 안철수 신이 났더라고. 이미 정치 중독에 독배를 마셨어. 의료사고 낸 닥터가 다시 수술하겠다고 나서니 안철수 당신 같음 맡기고 싶겠어? 정말 이렇게 비유가 정말 딱딱 들어맞는 찰지네요.
전기 충격기라고 했어, 자기를 또.
자기가 전기가 된 거죠. <laughs> 그러니까 누군가 전기 충격기를 대면 전기가 나와야지 충격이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가 전기로 화한 거죠. 탈원전 해야 되는데.
재생에너지로.
예, 전기 남아 돌고 있어요.
정청래와 더불어민주당님의 트윗입니다.
만만한 게 정청래지?
<laughs> 요즘 안철수 속생각, 안철수입니다. 제가 나오니 시끄럽습니다. 시끄러우니까 제보 조작 사건 묻혔지 않습니까? 이런 게 안철수 효과입니다. 제가 나오니 국민의당 뉴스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저 말고 카메라 따라다니는 사람 있습니까? 이런 게 안철수 효과입니다. 저는 곱니다.
<laughs> 역시 센스쟁이 정청래.
그 최근에 연예계에서 낸시랭이 또 한번 사고를 쳤거든요. 그 같이 술 마시던 여자 연예인이 자기가 원하지 않는 사진을 찍었다고, 몰래 사진을 찍었다고 경찰에 고발을 했다가 고발 취하를 하는 바람에 그냥 소지 있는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그걸 보면서 사람들이 아, 낸시랭의 관심병이 도졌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안철수 의원이 민주당이 이성을 잃은 반응을 보였다, 이런 인터뷰를 했다는 기사를 보고 순간적으로 낸시랭이 딱 생각이 났어요.
네.
왜 이렇게 사람들의 주목을, 그러니까 시선을 놓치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걸까? 단 한순간이라도 사람들의 시야에서 벗어나서 좀 편하게 살 수는 없을까라는. 그래서 아까 그 아나달라님이 독배를 마셨다고 했잖아요. 그 독배가 그 중독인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언론의 그 조명을 받고 기자들이 따라다니고 하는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정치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을 정치로 받아들이는 거죠.
전문용어로 관종이라고 하나요?
관종, 예. 새로운 종족이죠.
일요신문의 트윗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요신문의 기사를 링크하면서 이렇게 올렸네요. 친안계 이언주 의원이 친한 안철수 의원을 위해 친안 발언을 했습니다. 이렇게 올렸네요.
일종의 그 아재 개그 같은 건가요?
그런 것 같아요. 거의 일요신문 이 트위터 담당자가 제 수준인 것 같은데요.
그 아재 개그를 생각하면 이명박 그 박근혜 시절에 그 국정원이 민간인 사찰했잖아요.
네.
아재 개그 사찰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잡아가라.
이런 방송을 해보면서 느낀 건데 그런 거였어요. 아까 좀 전에도 제가 그런 비슷한 이야기 했지만 좋은 대학 나와서 좋은 직장 다니다가 정치하는 사람들 다는 아닐 거예요. 근데 일부는 거의 엘리트 의식이 정치랄까 국민들 속 마음속의 현상이랄까 이런 거 본질을 보지를 못해요. 겉으로 드러난 겉멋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이 몸에 배어있는 사람, 대표적인 사람 안철수라고 보고요. 그 비슷한 결이 바로 이언주 아니겠습니까? 안철수도 이언주도 학교 동문인 거지. 그들만이 갖고 있는 그들 나름대로의 그 전혀 공감력 없는 행위들이 욕을 쳐 드시고 계시는 거죠. 들어보면 내가 내린 결정에 자신들에게 위협이 되면 격렬하게 반응하더라. 정말 초등학생 같지 않아요? <laughs> 이런 표현을 쓰는 게 정말 유치한 거예요.
쫄았다는 뜻이죠.
정치인들 입장에서. 그래서 몇 안 되는 자기 지지하는 국민들한테 이르는 거예요. 민주당이 왜 나만 갖고 그러냐 이런 느낌. 다음에 민주당이 보인 반응은 이성을 잃은 수준이었다. 지금 안철수가 이성을 잃은 수준으로 지금 출마 선언을 한 거잖아요. 최소한 자숙의 시간도 없이.
지금 정신머리가 철수했습니다.
사람 말이야. 그리고 이제 진짜 중요한 거는 이 안철수가 다 예전에 며칠 됐죠. 다른 인터뷰 같은 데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가장 우려스러운 대목이 민주당에 흡수되는 것이 두려워서 출마했다. 요거예요. 민주당과 다시 합쳐지는 거를 굉장히 두려워하는, 바로 이게 지금 추미애 대표의 머리 자르기 발언도 국민의당에 대한 흡수 야욕을 드러낸 것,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뭐요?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죠?
안철수는 알레르기, 엘러지가 있는 것 같아요. 알러지가. 더불어민주당에 흡수된다거나 또는 자신이 싫어하는 뭐 친문 패권 이런 것에 관련한 피해의식 같은 게 굉장히 심하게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안철수 입장에서는 국민의당이 만약에 일부라도 민주당에 흡수되는 결과가 나오면 자기의 정치 인생은 끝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정말 이성을 잃은 발언들을 하는 것 같고요.
만약에 지금 상황에서 안철수가 국민의당 당대표로 출마해서 대표가 된다고 쳐요. 지금 분위기로 가서. 그 다음이
철수 안 하시는 바로 그 안철수님. 이분이 지금 그 설왕설래 중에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중앙일보와 인터뷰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내린 결정이 자신들, 즉 민주당의 위협이 되면 격렬하게 반응하더라. 내가 당권 도전을 선언할 때 민주당이 보인 반응은 이성을 잃은 수준이었다. <laughs> 추미애 대표의 머리 자르기 발언도 국민의당에 대한 흡수 야욕을 드러낸 것이라면서 다른 당 전대를 놓고 이렇게 시비 거는 경우가 대한민국 정치사상에 있었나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야, 이분 진짜.
와, 항상 있었어요. <laughs> 대한민국 정치 역사상 다른 당의 전당대회에 대해서 또 다른 당의 논평들이 항상 있어 왔어요. 이 양반 좀 너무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다가 본인은 범법자에 준하는 지금 그런 수준이잖아요. 욕을 먹어서 지금 당연히 먹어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안철수 그 가설들이 저지른 제보 조작 사건의 피해자잖아요. 그것 때문에도 고소당하신 분도 있고 그래요. 추미애 대표 같은 사람들. 문재인 대통령 가족은 말할 것도 없고. 근데 그 당사자가 그 이런 말 표현했잖아요. 잉크에 뭐가 마르기도 전에. 그런 식으로 지금 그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국민들한테 죄송하다고 머리 조아린 지 불과 며칠 만에 출마 이렇게 하니까 당연히 반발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보통 때 이제 뭐 명정님은 전당대회 때 반응을 한다고 하는데 보통은 이제 정상적인 상황이면 당대표나 이런 사람들 뽑히면 축하한다고 뭐 의례적으로 이렇게 반응도 내주고 그런 정도 수준인데 안철수는 지금 여러 가지가 전 읽혀요 하는 그 소리를
예. 어떻게 될지는 다들 많이들 예상하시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쪼개질 거라고 보잖아요.
박근혜 대해 하듯이 욕 좀 찰지게 해주면 안 돼요?
그 정도의 뭐 애정이라고 해야 되나 뭐 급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레벨이 안 돼? 레벨이 안 돼?
<laughs> 레벨로 간대. 자, 겸해서 지금 이언주의 이야기도 한번 볼게요. 이언주가 이제 모 언론과 인터뷰가 지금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어요. 그 인터뷰에서. 안철수 출마는 나 빼고 다 반대? 지금 그런 분위기가 있는 거예요. 공개적으로 안철수 출마 찬성하는 사람이 딱 이언주 하나뿐인 거지.
<laughs>
그러니까 지금 현재 국민의당 내에서 안철수 개든 아니든 이건 비상식적이라고 생각하는 국회의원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안철수 출마 찬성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공개적으로 찬성 발언한 사람이 없는 거야.
예.
유일하게 이언주만 지금 찬성 발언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아니다. 표현 안 하지만 출마를 찬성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표현했고요.
제가 이언주 의원이 인터뷰했던 인터뷰 기사, 녹취로 풀어낸 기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읽어보려고 굉장히 노력했는데 못 읽었습니다, 결국에는.
왜요?
중언부언 너무 이렇게 말이 안 되는 그 비문이라고 하죠. 그래서 결국에는 기자가 정리해놓은 그 몇 줄 요약으로 아, 그래, 그 말이 그 말이었구나 라고 해서 끝까지 읽는 건 결국엔 실패를 했는데,
야수님, 한 동네 누나였잖아요.
예.
혹시 이분한테 무슨 프로포즈했다가 채인 적 있어요? 왜 이렇게 감정적이에요?
아니, 감정적인 게 아니고, 나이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대선 패배에 대한 책임은 안철수뿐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있다고 해놓고 대선 패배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지 아직 정리가 안 된 상태다.
이것이 중언부언.
이 뭐 개떡 맞은 소리야 이게.
위에가 있는 게 횡설, 그 밑에가 있는 게 수설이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공중파를 타고 심각하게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부끄러워요.
본인이 정리가 안 된 상태인데.
예.
근데 모두에게 책임 있는 건 맞죠. 당원들 입장에서 보면.
예.
국민의당이라고 하는 당 전체로 보면.
예. 예.
그렇지만 그중에 가장 큰 책임은 안철수에게 있다. 이렇게 정리가 돼야죠. <laughs> 후보가 못 났으니까지.
예.
어떻게 보면.
그래도 다행인 거는 대선 패배의 책임은 국민에게 있다라고 이야기 안 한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우리 모두가 국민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건 국민의당이겠죠, 뭐.
그러니까 국민의당의 그 국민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내가 지금 저 말씀 듣고 보니까 이언주가 우리한테 한 소리네. 우리가 안 찍어줘서 떨어진 거라는 이야기잖아요.
예.
우리 모두에게 있어.
예.
우리 국민 모두에게 있어. 우리 국민 80%에게 있는 거야.
난 그걸 그렇게 콕 집어서 얘기할까봐 사실은 아, 저 인간들 이 얘기하면 어떡하지? <laughs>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무리 적이라도요. 논리로 무장하면 사실 까기가 좀 힘든데 이언주가 이런 과라서 까기가 우리 재밌는 거예요.
예.
<laughs> 뭔가 너무 허술해. 서울대 나온 변호사 출신이 아닌 것 같다는 느낌 들고요. 다음에 안철수가 당대표 되면 탈당 러시? 그러나 그 가능성은 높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건 맞을 것 같아요. 이건 맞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같이 학교를 다닌 적은 없어요.
응답하라 1988인가에 보면 자기 친구 누나랑 사귀잖아요.
예, 예. 아, 제가 그래도 좀 눈높이가 있는 사람이어서 <laughs> 저의 취향을 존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 스타일 아닙니다, 누나.
알겠습니다. 예. 자, 다음에 출마는 본인의 선택이고 그것 가지고 갑론을박은 소모적이다. 아니, 그건 누구나 이야기할 수 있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들자리 날자리라는 게 있다고. 지금 날자리가 아닌데 났기 때문에 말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지금 누구나 출마 누가 못하게 그런 상식적으로 당연한 거지.
예.
다음에 안철수가 당대표에 실패하면 정치적 타격이 굉장히 크다.
당연한 <laughs> 소리를 이렇게 심각하게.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아우, 짜증나. 아.
안철수도 나름대로 그 리스크를 지고 지금 출마한 거다. 그만큼 절박한 뭔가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건데 이거는 이언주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거죠. 출마 자체도 정치적 타격이 커요 지금.
예.
안철수가 당선되는 게 더 타격이 클 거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예.
안철수의 출마를 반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안철수가 떨어지게 되면 그나마 정리가 쉬워져요. 안철수는 정치계 사실상 은퇴에 가까운 상황으로 갈 거야. 근데 안철수가 당선되는 경우가 되면 국민의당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예.
나올 때가 아닌 사람이 나왔어. 친한 패권으로 나왔단 말이야. 당선됐어요. 나머지 상식적인 생각하는 국회의원들 입장에서는 당황스럽죠. 당이 법적인 거 떠나서 일단 쫙 갈라지는 거예요.
예.
감정적으로. 다음에 대선 패배에 대한 책임은 안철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있다. 아, 훌륭하신 말씀이죠.
그 다음 줄이 더 충격적이었어요, 저는.